하피님 안녕하세요. 김모티님 안녕하세요. 신태호의 그림은 세상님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. 오늘 학교 안 갔어요, 여러분들? 학교 안 갔어요? <clears throat> 뭐야? 어우, 냄새가 장난 아니지? 뭐 하는 거지? 어우.
자, 여러분들 다 함께 긍정송 한번 해볼까요? 자, 시작합니다. 우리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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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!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. 우리는 건강해, 행복해, 풍족해, 감사해, 사랑해. 하트 뿅 뿅뿅 뿅뿅뿅뿅뿅뿅 뿅 뿅뿅 뿅뿅뿅뿅뿅뿅. 자, 여러분들 제 채널에 놀러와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정말 정말 좋은 일이 눈사태처럼 일어날